안녕하세요. 당신에게 꿈과 행복을 지어드리는 꿈행지기 윤정훈입니다. 여러분에게 새로운 이름으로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정인아 미안해라는 사건으로 요즘 대한민국이 들썩들썩 하고 있는데요. 불과 16개월밖에 안 된 어린 아기가 그것도 부모의 학대를 받아서 사망에 이르게 된 사건입니다. 여기서 문제점은 이 학대 사건을 경찰서에서 3번이나 신고를 받고도 묵살을 해서 이 어린 아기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 뉴스를 보면서 어린 딸을 둔 아빠로서 울컥해서 눈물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이 경찰서가 바로 양천경찰서인데요. 저는 이 양천경찰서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제가 18년 전에 겪었던 일이 생각이 나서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차오르는 분노를 어찌할 바를 몰랐었습니다. 그럼 제가 18년 전에 어떤 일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저는 5,500만 원 정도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 사기를 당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낮에는 사람들을 만나고 물건을 납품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새벽에 혼자 일을 할 때는 칠순 노모를 생각하니까 이 차오르는 울음을 어쩔 수 없어서 혼자 꺽꺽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3개월 이상을 계속 낮에는 일하고 새벽에 혼자 이렇게 울다 보니까 이렇게 울기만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서를 찾아가서 그 경찰서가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땡땡 경찰서입니다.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근데 신고를 하러 갔더니 경찰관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당신 같은 사람에게 줄 A4 용지가 없으니 문방구에 가서 사서 쓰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경찰서에 A4 용지가 없어서 이걸 문방구 가서 사서 쓰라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저는 경찰서 밖으로 나가서 문방구를 찾아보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경찰서로 들어가서 여자 경찰관에게 문방구로 가려면 어떻게 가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여자 경찰관이 턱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라고 하더군요. 저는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테이블을 양손으로 잡고 부르르 떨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사기를 당해서 온 가족이 거리에 나앉게 생겨서 고소장을 쓰러 경찰서에 왔는데 A4 용지를 문방구 가서 사서 쓰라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랬더니 저쪽 한 구석에 있던 나이 드신 경찰관 한 분이 저를 마치 개를 부르듯이 손짓으로 이렇게 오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갔더니 책상 서랍에 있는 고소장을 저에게 꺼내 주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고소장을 접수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에게 탄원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게 탄원서 원본인데요. 이 탄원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대통령님. 저는 수원에서 전산 소모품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올해 39세의 윤중걸이라고 합니다. 2003년 1월 뜻하지 않은 사기를 당해 현재 회사는 물론 가정까지 매우 곤경한 처지에 당해 있습니다. 해결할 방도를 몰라 고민하던 중 어제 2003년 3월 3일 오후 2시쯤 양천경찰서 민원실에 고소장을 접수하러 갔었습니다. 민원실에 계신 임땡땡이란 분에게 사기를 당해 고소장을 접수하러 왔다고 하니 서류철을 꺼내 한 장을 내보이며 이렇게 쓰라고 했습니다. 그럼 고소장을 한 장 주십시오 했더니 그분께서 고소장은 따로 없고 그냥 종이에 쓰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민원실 어디를 보아도 고소장을 쓸 수 있는 종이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죄송하지만 종이 한 장 좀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대답은 종이는 없으니 문방구에 가서 사서 쓰라고 하며 덧붙여서 경찰서에는 당신 같은 사람에게 일일이 줄 종이도 없고 그걸 다 주려면 한도 끝도 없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여기가 대한민국 경찰서가 맞는가? 아니면 내가 여기 대한민국에 돈 벌러 온 불법 체류자라도 되는가? 저는 무안함과 아울러 분통을 억누르지 못해 책상을 두 손으로 잡고 잠시나마 부르르 떨어야 했습니다. 결국 민원실 밖을 나가 문방구를 찾아보았으나 근처에는 문방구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다시 민원실로 들어가 이 땡땡 경장에게 여기 문방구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손가락으로 이렇게 저렇게 가리키며 가라고 했지만 알아듣기가 어려웠습니다. 저는 눈물을 머금고 얘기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사기를 당해 온 가족이 다 길거리에 나앉게 돼서 고소장을 쓰러 왔는데 문방구에 가서 이깟 종이 한 장을 사서 쓰라니 대한민국 경찰서가 다 이렇습니까?
그랬더니 그때서야 책상 위에 서랍에서 고소장 양식을 꺼내 주었습니다. 고소장 양식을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림을 느꼈습니다. 사기를 당한 것보다 더한 절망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나의 억울함을 호소해야 하다니. 존경하는 대통령님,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를 한 것 자체가 부끄러울 지경입니다. 어려운 형편이나 많은 돈을 보내지 못합니다. 경찰서 민원실에 A4 복사용지를 사 놓을 수 있도록 경찰청 예산에 보태 쓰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1만 원을 보내드립니다. 2003년 3월 4일 불법 체류자 윤중걸 드림. 추신 경찰청장에게 보내드려야 하오나 경찰청장께서는 아직 임명 절차 중이시라 부득이 대통령님께 보내드립니다. 그 당시에 저는 탄원서와 함께 이렇게 우편함으로 1만 원을 함께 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일을 당하고 얼마 안 있다가 이름을 개명하기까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정말 일어나면 안 되는 그런 불행한 일이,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그런 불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이 일에서 모두 자유로울 수 없으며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책임과 소임을 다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당신에게 꿈과 행복을 지어드리는 꿈행지기 윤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